이번 수업은 아르코 공연연습센터에서 우쿨렐레 앙상블 교육 수업을 하는 날이에요. 따로 준비를 해주신 우쿨렐레 악보를 보면서 우쿨렐레 앙상블 교육을 진행합니다. 수업이 시작하기 전에 다들 준비 중이시네요. 악보에는 다양한 곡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같이 능숙하게 노래를 부르고 악보를 보면서 우쿨렐레를 연주를 합니다. 다같이 연주하는 모습이 즐거워 보이네요. 이번 교육은 세종점자도서관에서 기타와 하모니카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교육생 모두 수업을 위해 기타를 준비해서 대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다들 수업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번 교육 시간에는 하모니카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교육생 모두 악보에 집중을 하면서 연주를 하고 있네요. 교육 중간중간에 몸풀기 스트레칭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도와주면서 같이 스트레칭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번 수업은 세종커피 직업전문학교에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는 실습입니다. 직접 커피를 내리는 과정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커피도 직접 갈아보면서
지연.
직접 만든 커피를 서빙도 직접 합니다.
솔직하게 저한테 갖고 와봐. 추가 시간 있는지 없는지.
커피도 내리면서 남은 시간을 이용해 청소도 합니다. 커피에 우유를 부어서 카페라떼도 만듭니다.
이번 수업은 세종테크노파크에서 문해교육 및 학력 취득에 대한 수업을 합니다.
글을 배운 교육생들이 각자 일기와 편지를 수기로 작성해 교육 강사가 교육생의 일기를 읽어주고 사용한 단어와 감정 같은 걸 다른 교육생들과 공감을 하면서 배움에 통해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글을 배울 수 있게 된 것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배움을 통해서 더 많은 공감대를 얻을 수 있는
선생님의 지도 아래 정말 많은 것들을 이 번 책에
교육 환경을 만들어 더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여사님들은 작년에 오, 육, 칠, 팔 권을 배웠고 고구마가 줄줄이 딸려 나와서 기뻤다든지 아니면 고구마 캐다가 우리 여사님 고구마 캐다가 얼굴이 노력상. 아, 노력상. 노력. 복순 마스크를 끼고 발, 빨간 고추를 썰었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건 꼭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요. 공간들을 선택하지 마. 전적으로
많이 해줘서 작업들을 시작하고.
쓸 줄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세주 근데 현재 시설과 근데 문제는 뉴욕
구성되기 위해는 기존에 있는 인프라를.
엠사도 없어가지고 수영도 못하겠어.
수영하고 기분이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영하고 기분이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어, 어머니 수영하고 기분이 어떠셨어요? 세종 수영 하시고 나서 어땠어요?
수영하고 뭔가 저한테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뭔가 같이 하니까 기분도 좋고 뭔가 어 좋은 걸 많이 느낀 것 같아요. 행복하고 저 네, 저한테는 친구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희망도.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